솔랭큐 보여줘.
아까 탑 퀸 공략글을 봤는데 씨발 이렐은 못 이긴다던데 이렐이 바로 튀어나오네. <laughs>
<laughs> 이래를 밴했어야지.
아니 아칼리도 밴해야지. 내가 아까 씨발 시즌3 챌린저한테 씨발 아칼리 쳐먹고 왔는데.
근데 대부분 그 사람들이만 오.
<laughs>
상치 고맙다. <laughs>
그냥 bottom 라인전 이기고 있지?
어,
나이스.
아, 그러니까
애매해.
한 입만 제트킥.
<laughs> 우는 것 보고 상신가 했는데 <laughs> 무능 아저씨야.
<laughs> 한 입만.
<laughs> 상신가?
이거
한 입만.
대충 미드 복지 쪽이겠다, 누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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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아유.
일단 욕 먹었고.
너 이 빗나가면 뒤지요. 씨.
누누 온다. 오이? <laughs> 오이?
한 입만! 한 입만! 한 입만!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저씨 너무 추해. <laughs> 너무 추해.
한입충 씨발. 아니 나름 로밍으로 풀라 하는데 내가 킬딸 하려는 게 아니라 로밍을 간 거야. <laughs> 절대 절대 킬딸이 아니다.
너무 딸피를 잘 만들어가지고.
뭐야, 눈은 여기 있다. 헷갈림 가자.
오케이.
한 입만! 한 입만. 잔나님? 감사합니다.
이거 어쩔 수 없었어.
맞아 맞아. 한 입만. 그렇지, 여기까지. 야, 키무스 자연스럽게 미드로 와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자연스럽게 미드.
난 뒤로 크게 돌게.
팔로우.
뒤로 크게 돌게. 미드 먼저 가있어. 미드 먼저 가있어.
근데 이거 그냥 오는데?
써, 써, 써.
일단 여기 막고.
제트킥! 평타 Q!
아!
아,
아, 너무 달달해.
행복하다. 이것이 잘해?
어, 에?
<laughs> 이것이 자유래?
얘도 픽 보고 뭔가 그게 되니까 편하다, 나는.
맞아.
그니까.
평소 같았으면 갑자기 아칼리 창막 쓱 들어가가지고 두다닥 두다닥.
맞아. 저 순간에 갑자기 씨발 황혼의 장막 딱 터지면서 그냥 오연투척검 딱 맞고 그냥 표창 고개
맞아. 평타 칠 수 있을 것 같으면 말이 안 되지. 어림없지. 오잉?
킥. 오 뭐야 쉣. 너 언제 왔어? <laughs> 제트킥! 퀸 재밌다. 역시 이거지. 님들 완급 조절이 필요한 시절인 것 같아. <laughs> 뭐지?
음.
좆됐다. 15GG 나오겠다. 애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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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트킥! 아니 판정 씨발 이게 닿네.
방금 전처럼 무슨 지가 더 못하는구만.
인정. <laughs>
그걸 믿었음? 제트킥? 제발요. 안 아프겠지? 안 아프겠지? 안 아프겠지? 안 아프네.
거기 이렐리아 있어.
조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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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대상을 저지해.
안 조졌어. 징크스 잘 컸어.
안 보여. 잡았다. 아, 한 판 더 해야겠다.
아저씨, 원래 키는 초반에 안 끝내면 큰일 나.
아 그래?
맞아.
야 방패 써봐. 방패 써보라고. 방패 써보라고. 에? 그렇지. 늦었네.
소리. 먹을 생각 없어.
야, 야. 야하, 재밌다.
맛있다.
이것이 뚜벅이 패는 맛.
너무한 거 아니야?
마, 탑 선픽 박으면 지는 거 몰라? 아!
맞는 말.
마, 탑 선픽 박으면 지는 거 몰라?
<laughs> 너무 맞는 말.
미쳤어? 내가 조심해야 될 건 정글러밖에 없어. 조졌다리! 안 돼! 3, 2, 1, 발차기! 실명! 아, 쉣! <laughs> 와드를 받고 못 보는 거는 씨발 시야 문제일까?
너무 빵템을 많이 펴서 그런 거 아니야?
맞아, 패느라 너무 신나서 그런 거지.
한 더 쓰면 되지, 씨발. <laughs>
그렇지. 정글러는 도구지.
뭐?
어?
어?
<laughs> 어? <laughs> 자!
에, 잠시.
자, 골드 뜯으러 갑시다, 선생님. 예. 빠샤, 빠샤. 으쌰, 으쌰. 아이고, 80원. 아이고, 160원. 계속 뜯읍시다, 선생님. 아이고, 아이고, 돈 잘 들어온다. 아, 지랄! 오, 오, 아, 씨발! 아, 뭐야! 아. <laughs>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울고 있나요? 탑에서 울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안 울었어. 아, 근데, 제 리신이 침착하네. 이 끊기니까 바로 음파방어 차가지고 오는 건가. 스웨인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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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한 입, 두 입, 세 입, 네 입, 한 끼 하자! 한 끼 줍쇼!
뛰고 있는데 뚜벅이야.
코르키 쌤, 코르키 쌤.
미안해. 나는 뚜벅이야. 근데 여기까지 오면
뒤에, 뒤에. 실명 못 맞췄대요.
와, 씨바!
트리플 킬.
야! 킬이 4개 나왔는데 어시가 하나밖에 안 들어왔어, 실화야? <laughs>
<laughs>
레드 먹고 빼야지.
있을 것 같음?
없네. 그러면 여기에 오는 누군가를 노려야지. 캐틀이 왔으면 참 좋겠다. 좋아, 좋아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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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좋아, 좋아. 여기 있어. 이 자식!
왜 안 가?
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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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,
<laughs> 이제 한 입만 안 해도 혼자서도 잘 바라본다고요. 매서운 사냥꾼은 사냥감을 기다립니다.
어림도 없지. <laughs>
매서운 사냥감. 리신.
야, 야, 이제.
가라, 스웨인! 여기서 깔짝깔짝 댈게. 제트킥! 한 끼 주십시오! 개세네?
우와, 개 아파.
아니야, 이거는 여기서 있을 때가 아니야. 탑으로 달린다.
잘 갔다 와.
탑으로 달린다. 아! <laughs>
<laughs>
아, 나 빡치네. 아, 나.
안녕하세요. 나르예요. 당신의 머리를 깨러 왔어요. 이건 보답해야 된다.
<laughs>
당신의 다이브이지.
아이, 씨발, 그때 불을 데리고 오면 내가 뭐가 돼요?
나 불 안 데리고 왔어. 네 불이야 그거.
네, 비디오 판독합니다.
쌤! 선생님!
오, 어디가 씨발 나.
<laughs>